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간만에 궁수의 전설 투를 한번 해볼까? 나의 전투력은 지금 육만 천구백삼. 그냥저냥 무과금으로 살아나가고 있어. 최근 업데이트를 한번 같이 볼까? 메인 스테이지 챕터 육십일에서 육십오. 음, 여긴 아직 멀었고. 크리스마스 시리즈 이벤트 크리스마스 모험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요거를 이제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일일 사냥 퀘스트 미션으로 사냥권을 준다고 하네. 거기다가 클리어한 스테이지에서는 이 배속 클리어 지원. 음, 요건 좋더라고. 먼저 크리스마스 모험을 확인해볼까? 일주일간 진행되는 이벤트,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이 고양이, 이거 준다는 거 아니야 이거? 교환상점에 들어가 보면은 징글냥이 메신저. 크리스마스 모험 이벤트나 한번 시작해볼까? 조금 더 오래 버티세요. 오래오래 버티는 거구나. 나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일단 트래킹 아이, 이게 짱이던데. 내 무기가 지팡이니까 레이저를 이렇게 쏜다는 거, 이거 완전 꿀이던데. 나는 과연 얼마나 버틸까? 적들이 나한테 오니까 회전 번개구슬. 어, 이거 뭐 안 피해도 될 것 같은데? 느려 느려. 이런 거 안 피하지. 아직은 안 피해도 될 것 같아. <gasps> 근데 십이 분 십사 초가 백 등이야. 백 등 안에 들 수 있을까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하트 흡수 시 일정 확률로 에이치피 최대치 증가, 요걸로 가자. 피도 먹고 최대 에이치피도 늘리고. 요거 줍줍. 제왕요정 좋다. 오, 이 점점 빨라지는데? 공격력을 늘려야겠다. 아직 일 분도 안 됐음. 공격력 증가가 아니다. 공속 가자. 공속과 이속. 이야, 렉 걸리는 거 봐라. 이번에는 메테오가 낫겠다. 적들이 많으니까. 스탠딩 부스트, 요것도 괜찮은데. 행운반 창고, 이건 적군들이 총알을 안 쏘니까 아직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스탠딩 부스트로 이 자리에 박혀서 그냥 사냥을 해야지. 오, 죽겠다. 잘못하면 죽겠다. 하트 먹으러 가자. 구석에 딱 박혀서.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요정, 저거 피 채워주는 요정임. 몬스터 처치 후 일정 기간 동안 공격력 증가, 요걸로. 몹들이 많으니까 공격력이 그냥 계속 증가할 거 아니야. 몬스터 처치 시 메테오 소환. 메테오 엄청 많이 나오겠네. 유, 여기저기 펑펑 터지는 거 봐. 우, 메테오 미쳤다. 완전 꿀이다. 유. 아, 보스도 있구나. 보스에서 죽겠네. 그만 와, 그만 오라고. 그만 와, 오지마, 오지마. 도망가자, 도망가자. 여기서 이번 능력치는 총알 분열? 룰렛, 발키리 나와라. 음, 레이저랑 트래킹이 이게 조합이 미쳤네, 미쳤어. 어휴, 살짝씩 피해줘야겠는데? 피가 점점 많이 빨리기 시작했어. 이번에는 레이저 요정 추가로 공격력 증가 가자. 아이, 좋아. 에너지 화살. 이거 지팡이 레이저 나가는데 에너지 화살로 바꾸면은 손해임. 엄청 구려짐. 그러니까 공격력 증가. 우와, 화면이 안 보여 이거. 이번에는 공속을 살짝 늘려줄까?
유, 엄청 잘 버티는데? 그래도 십이 분 십사 초 가능하려나? 안 되겠지? 지금 쪼렙이라 그 정도까지는 힘들 것 같고 한 오 분 버티기는 가능할지도. 보스가 문제지. 보스가. 보스가 문제야. 보스. 보스를 못 버틸 것 같... 아파! 나 죽어. 하트 먹자, 하트 먹자. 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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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나. 아, 도망가. 빈사시 회복. 요걸 먹어야겠다. 악마? 백칠십육 감소면은 수락해야지. 피를 조금만 뜯어가네? 보통 몇 천씩 뜯어가던데. 무적 포션. 이게 좋겠다. 오래 살아남는 거니까. 죽지마. 찔끔찔끔 이동을 해줘야겠다. 떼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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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튀. 죽겠다. 죽었다. 음. 나의 기록은 사 분 오십오 초. 백 등은 역시 힘드네. 이런 크리스마스 모험. 스타리 수정 보물상자. 음, 아, 요거 돈이 없어서 못삼. 장비 보물상자나 한번 까볼까. 회색 일반 쓰레기. 내 스펙은 공격력 삼천구백사십이, 에이치피 십사 케이 요 정도쯤. 노란색 무기 세 개 있고 S 보라색 이 목걸이 있고 요 정도. 그리고 일일 사냥, 여기서 무료 빠른 사냥권 일 회 얻을 수 있다는 거. 요거나 한번 해볼까? 챕터 십삼으로. 챕터 십삼은 클리어 했기 때문에 두 배속이 가능. 두 배속이 이게 완전 좋음. 진작에 이런 업데이트를 했었어야지. 여기는 쉬운 곳이니까 반격 스트라이크. 그리고 두 배속으로 가자. 여기는 그냥 눈 감고도 깰 수 있음. 낮은 곳이라. 내가 진행하는 게 한 이십일 챕터쯤 되나? 이십, 이십일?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정도쯤은 그냥 껌이지. 깔짝깔짝 손질만 해주면은 거의 안 죽음. 십삼 정도에서는. 이런 거 그냥 맞아버려. 안 아픔. 에너지 화살로 바꾸면은 완전 구려짐. 레이저가 개쓰레기가 됨. 요거 봐. 와, 이게 뭐야. 화살 너무 구리잖아 이거. 사선 화살. 레이저가 완전 짱 좋은데 그냥 이번엔 보여주려고 바꿔봤음. 이속 보스 그냥 가만히 서서 잡는다. 안 아프다. 안 아프다. 나에겐 회복 요정도 있기 때문이지. 불의 원 가자. 어휴, 이렇게 맞으면 아프지. 하지만 우리 요정이 피를 계속 채워주니까 좀 하다 보면은 피가 가득 찰 거야. 아, 요정도 보여줘야 되는데. 룬에서 요정 그 뭐 옵션이 있더라고. 스탠딩 부스트 가자. 그리고 튕기는 거 좋아. 레이저로 튕기는 게 더 멋있는데. 안 피해. 나는 깡으로 그냥 버티지. 별로 안 아프니까. 이속. 그리고 우리 요정이 있으니까 요정 믿고 이런 데서는 굳이 뭐 그냥 맞아. 그냥 안 아파. 맞아줘 그냥. 음, 피를 채워버렸네. 그리고 하다 보니까 옵션들이 그렇게 또 다양하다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 이거보다 좀 더 몇 배로 다양했으면 좋겠는데. 블레이드 공격력 강화. 어휴, 죽겠는데? 어휴, 엄청 아픈데 얘는? 뭐지? 그렇다면 나의 현란한 컨트롤로 피해주지 뭐. 살짝씩. 클리어. 벽 관통. 음, 요거보다는 레이저 요정 가자. 이번에는 행운 반창고 링으로 바꿔볼까? 링이 이게 범위가 넓어서 좋더라고. 그래도 역시나 레이저가 짱짱. 지팡이 레이저. 이거는 장애물 통과하고 가네 링이. 넌 곧 죽었다. 이미 죽었네. 공속. 내 랩보다 쪼랩존이라 너무 쉽다는 거. 회복은 필요 없고 벽반사 가자. 그리고 무적 포션. 보스에서는 몬스터 처치 후가 필요 없으니까 무적 포션으로 보스에 맞춰야지. 이런 잡몹들이야 뭐 금방금방 깨는 거고. 드디어 보스. 조금 아플려나? 살짝 아프네. 어휴 뭐여 이거. 아, 두 배속으로 하니까, 오, 두 배속으로 하니까 좀 피하기가 힘드네. 오, 죽겠다. 여기서 지면 안 되는데. 배속을 풀까? 배속 풀자. 어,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죽을, 죽을, 죽을 뻔해. 하지만 버티기 신공. 이동하면서 떼튀, 떼튀하면서 피 채우기. 깼다. 아휴, 이렇게 일일 사냥 미션을 완료하면은 빠른 사냥권을 얻을 수 있네. 개좋음. 요걸로 빠른 사냥 또 한번 해야지. 사냥 들어가서 방치보상 받고 빠른 사냥 한번 돌려주고, 요렇게 티켓을 쓰는 거. 아, 그리고 룬을 보여줘야지. 내가 박은 룬 중에서 치유의 요정 룬, 이게 완전 좋더라고. 버팅기기 좋음. 초기에 치료 요정 일 명 보유하고 공격 시 캐릭터 에이치피 소량 회복. 찔끔찔끔 한 일 퍼센트 되나? 찔끔찔끔 회복을 하는 요정. 딴 거는 뭐 보여줄 게 없어. 좋은 게 없어서. 초보자 패키지에 이만 삼천 원짜리 중에 이거, 이거 되게 좋아 보이던데. Meteor potion drop 후 자동 흡수. 아니 자동 흡수되는 포션 드랍이 이런 게 있었어? 이거 개 좋은 거 아니야? 하지만 돈 주고 사야 된다는 거. 목걸이도 이 초 간격으로 필드에 있는 이무 몬스터 두 마리를 터트려버려 그냥. 공격력이 사사사. 이요. 아니 이런 거 돈 주고 사고 싶잖아. 이 찌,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이씨. 천삼백 원 칠천 원짜리는 구린 거고 이만 삼천 원짜리가 좋은 거임. 에이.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 겸 크리스마스 이벤트 모험 확인해봤음. 그리고 길드, 착하게 살자 길드로 다들 좀 오셈 좀 오셈 좀. <laughs> 지금 이렇게 둘이서 한 명은 잠수. <laughs> 슬프다. <laughs> 기부해야지 오늘도. 님들 많이들 와서 기부 좀 하고 가셈. <laughs> 레벨 올려갖고 마물 치면 요런 거 하고 싶은데 레벨 삼 달성 길드에 그냥 가입을 할까? 아니야, 그냥 나는 내 길드에 있을랭. 님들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